일곱 번째 강입니다. 미국 민주공화국이 되다. 세계 최초의 민주공화국 미국의 탄생이 가지는 역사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122쪽 교과서 내용을 통해서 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통해서 그 의미의 생각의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않는 이름으로.
자유와 기회의 땅 아메리카, 독립 이전의 아메리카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22페이지입니다. 아메리카, 필그림이라고 불려지는 청교도들이 신대륙에 세운 나라, 가장 민주적인 사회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필그림은 순례자라는 의미입니다. 순례자는 종교적 타락과 탄압으로부터 벗어나 종교의 본래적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혹은 종교가 가장 순수할 때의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을 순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스스로를 깨끗할 청자라고 부르며 청교도라고 불렀습니다. 이들은 영국의 종교적 탄압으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신대륙으로 건너와서 가장 이상적인 사회를 건설하고자 했었는데요. 이곳에는 악독한 지주나 관리, 탐욕스러운 교회, 심지어 제대로 된 정부도 없다라고 칭했었죠. 악독한 지주나 관리들, 교회 그리고 정부가 결국은 종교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었는데요. 새롭게 만든 이상사회에서는 그러한 괴롭힘의 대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대륙으로 건너오게 되는데요. 신대륙으로 건너와서 이곳 지역에 이제 식민지를 개척을 하는데, 영국 본토는 이러한 식민지 개척에 대해서 세금만 내면 간섭하지 않는 무간섭 정책을 펼쳤습니다. 나중에는 세금조차 크게 개입하지 않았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림을 보면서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지켜볼 텐데요.
여기 보면 총 별이 몇 개일까요? 네, 13개입니다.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13개의 식민지가 건설이 됐고요. 여기는 각각의 주의회를 통해서 자치권이 부여되어져 있는 독립된 국가의 모습을 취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이제 보게 되겠지만 인디언과의 문제가 조금 남아있긴 합니다. 자, 이때 이제 많은 사람들을 식민지로 건너오게 했었던 광고 문구입니다. 모든 것이 자유다. 아메리카로 오라. 무한한 땅이 그대를 기다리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땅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메리카로 건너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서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되겠죠. 자, 여기 지도를 보시면 본래 여기 분홍색으로 보여지는 13개의 주, 이제 조금 더 땅을 넓혀가기 시작을 하죠. 넓혀가면서 이제 개척된 땅의 소유를 위해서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건너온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이 영토에 대한 소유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각국 간의 전쟁이 벌어지는데요. 가장 치열하게 벌어졌던 나라가 영국과 프랑스였습니다. 약 9년간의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 전쟁을 French Indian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를 하게 돼요. 승리를 했다는 건 상당히 큰 의미가 있죠. 자, 봅시다. 영국은 기본적으로 무간섭 정책을 취했다 그랬습니다. 식민지 자치권을 허용해줬고 13개 주의회에 의해서 독립된 국가처럼 운영이 됐었는데, 문제는 French Indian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를 하지만 전쟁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갔고요. 프랑스는 이 비용을 영국에게 지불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영국 본토에서는 재정이 악화되는 문제가 발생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식민지에 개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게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 본토에서 식민지에 대한 세금을 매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볼 영상을 통해서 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year was 1773. The American colonies were under British rule. Boston was one of the most prosperous American cities at the time. Yet people were poor and tired of the empire enforcing laws and taxes while not giving them a say in Parliament. So the citizens replied. They assembled. Thousands began protesting and boycotting British goods. In one major act of rebellion, patriots stood up against the empire and refused boatloads of imported tea. Hundreds of thousands of dollars worth of goods were destroyed. This was the Boston Tea Party.
A slap in the face to the empire. An event that started the revolution that led to the birth of a country. Never again would the British rule America.
독립전쟁의 본격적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22쪽에서 123쪽입니다. 여러분들 순서를 좀 기억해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영국에서 French Indian 전쟁이 벌어지면서 정책이 전환되게 되죠. 간섭하지 않던 정책에서 본격적으로 간섭하게 되는데요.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건 역시 세금입니다. 개인에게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세금이겠죠. 인지세, 설탕세, 차세 등으로 새로운 세금들이 매겨지게 되는데요. 되게 일상 속에서 사용하는 것들에 대한 세금이기 때문에 개인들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인지세는 종이에 세금을 매기는 건데요. 각종 서류들, 그리고 혹은 책들, 그 다음에 뭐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뭐 여러 가지 종이와 관련됐던 모든 세금들이 새롭게 매겨지고 개인 개인에게 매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설탕세 같은 경우는 이때 차를 마시는 풍습이 보편화되는데요. 홍차를 즐겨 마셨다고 합니다. 녹차와 우유 뭐 이렇게 타서 먹는 거죠. 근데 약간 쓰기 때문에 설탕을 넣어서 먹는 게 이때 당시 되게 유행했었는데요. 미국 사람들 특히 설탕 좋아하죠. 이 설탕에 세금이 매겨지니까 역시 큰 부담이 됐을 거고요. 가장 핵심은 차세였습니다. 영국이 차를 통해서 벌어들이는 돈이 엄청나게 많았고 식민지에 판매하는 차의 양 역시 되게 컸습니다. 여기서 차는 car가 아니라 tea입니다. Tea. 그래서 이 차에 대한 세금이 매겨지고 끝까지 철회되지 않았던 세금 역시 차였습니다. 그래서 이 차세에 대한 저항이 보스턴 차 사건으로 이제 비극적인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미국 사람들은 이후에 이 사건 이후에 홍차가 아니라 커피를 마시는 풍습이 그 대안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소위 이야기하는 아메리카노, 커피가 이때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던 것이죠. 식민지 의회에서는 아주 유명한 말을 던지죠. 대표 없는 곳에 과세는 없다. 식민지인들이 가장 크게 불만을 느꼈던 거는 세금이 징수된다는 것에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간섭하기 시작했고 식민지의 자치권을 침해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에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징수를 하려면 우리 식민지 의회의 동의를 얻거나 혹은 우리 식민지 대표가 영국 의회에 가서 찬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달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동의할 수 없다. 이 말은 우리의 자치권을 인정해달라라는 이야기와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표 없는 곳에 과세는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면서 영국의 세금 정책에 반기를 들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1773년도에 보스턴 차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앞에서 봤던 영상인데요. 보스턴 차 사건은 식민지인들의 불만에 의해서 우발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이다라는 주장이 있고, 또 하나는 영국 본국에서 조작한 사건이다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떻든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식민지인들과 영국군들이 무력으로 충돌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라는 거, 이것이 결국 독립전쟁의 신호탄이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본격적인 독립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 컨트롤 타워는 대륙회의였습니다. 수장은 워싱턴이었죠. 자, 그러면 여기 그림을 통해서 그 상황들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그림은요, 당시 신문에 실렸던 풍자 만화인데요. 프랑스에게 이긴 영국, 그러나 막대한 전쟁 비용으로 재정 적자가 심해지자 갑자기 식민지에 세금을 매겼는데요. 이때 영국인들이 세금 징수를 식민지인들에게 하는, 억지로 차를 마시게 하고 뭐 이런 매우 신랄한 풍자가 담겨있는 그림이죠. 식민지인들에게는 매우 불쾌하고 뜬금없는 소리였을 겁니다. 간섭 없이 잘 살고 있던 주민들에게 갑자기 영국이 우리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세금 징수하는, 그리고 앞으로는 적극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소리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열받는 일이겠어요. 그때 때마침 토마스 페인이라는 사람이 Common Sense, 상식이라는 책을 하나 딱 냅니다. 물론 이 책에도 인지세가 붙었겠죠. 자, 그는 이런 이야기를 하죠. 영국 국왕은 전쟁이나 일으키고 관직을 주는 일 외에는 하는 일이 없으며 국민을 가난하게 만들고 서로 싸우게 하는 존재에 불과하다. 이런 왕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자유로운 나라에서는 곧 법률, 법률이 곧 국왕이어야 하고 모두 평등한 대표권을 갖는 정치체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토마스 페인의 주장이 나옵니다. 즉, 독립이라는 것은 매우 상식적인 이야기이며 우리는 어떤 국왕에 의해서 간섭받고 다스려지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 주민들에 의해서, 우리 대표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공화정을 건설해야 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립적인 국가를 건설하기 전에는 지금과 같은 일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다라는 생각, 이러한 생각들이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간섭하지 않을 때는 그럭저럭 살만했던 나라였는데 간섭하기 시작하면서 아, 우리가 식민지였구나라는 것을 자각하게 됐고 독립을 해야만 이러한 문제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 생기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필라델피아 회의에서 모여서 이때 되게 유명한 그림입니다. 13주 대표들이 모여서 의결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륙회의를 통해서 전쟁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독립선언서가 발표되는데요. 그 내용 조금 이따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민병대를 모집을 했는데요. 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리고 인디언들과 정착 과정에서 많이 부딪혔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주별로 군대가 결성이 되는데요. 영국도 식민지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이러한 민병대와 군대를 일정 부분 인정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 그림이 되게 중요합니다. 사라토가 전투에서 미국 식민지군이 워싱턴이 이끌었죠. 식민지군이 영국 본토군에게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영국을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했었던 주변 국가들, 프랑스, 스페인, 네덜란드가 이 전쟁에서 식민지인들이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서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 프로이센, 스웨덴, 덴마크는 그 누구의 편도 들지 않겠다라는 무장 중립 선언을 해버립니다. 이는 영국이 도움을 요청을 해도 우리는 도와주지 않겠다. 즉 영국을 견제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했죠. 자, 이러한 국제사회 분위기가 식민지를 지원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최종적으로 요크타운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면서 전투는 식민지의 독립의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1783년 새로운 국가인 아메리카 합중국이 파리 조약을 통해서 탄생하게 됐던 것이죠. 이러한 미국은 아까 토마스 페인이 주장했던 상식에서 이야기했었던 자유로운 나라에서는 법률이 곧 국왕이어야 하고 모두가 평등한 대표권을 갖는 정치체제를 만들어야 한다. 바로 그 정치체제인 공화정, 민주공화정을 세계 최초로 건립하면서 역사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사건, 시민혁명으로서의 자격을 가지는 미국 독립전쟁이 완성이 되어졌던 겁니다. 자, 그러면 뒤에 거 독립선언서 발표, 사라토가 전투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요크타운 전투, 23개 주의 식민지가 독립을 승인받는 과정까지 살펴봤습니다. 독립선언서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선언서는 미국 독립혁명이 곧 시민혁명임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문서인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문장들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으며 생명과 자유. 자, 여기까지는 자유와 평등이라는 시민혁명의 공통적인 가치, 기본적인 가치가 담겨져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 영국 혁명, 이후의 혁명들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가치이기 때문에 공통적 요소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포함하여 별표 쳐둡니다. 행복을 추구할 권리, 행복 추구권은 미국 독립혁명에서 최초로 등장하고 문서상으로는 유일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등장하면 아, 이건 미국 독립선언 혹은 미국 독립혁명과 관련했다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어떤 형태의 정부이든 이 목적에 어긋난다면 국민의 그 정부를 개혁하거나 폐지하고 새로운 정부를 조직할 권리가 있다. 자, 이건 저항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나중에 사회 시간에 다시 한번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독립선언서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미합중국의 탄생 1783년 124쪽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의 민주공화국 미국이 탄생했다. 세계 최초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민주공화국이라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민주공화국은 모두가 평등한 국왕이 존재하지 않는 법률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그러한 국가, 토마스 페인이 이야기했었던 상식적인 국가의 기본적인 실현 형태입니다. 이러한 민주공화국의 기본 약속, 즉 법률은 연방헌법에 의해서 마련이 되는데요. 연방헌법은 행정부로부터 입법부와 사법부의 독립을 보장하는 삼권 분립의 원칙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최초였습니다. 그리고 각 주가 가지고 있는 독립성을 어느 정도 보장을 해줬고요. 연방정부의 권한 역시 강화시켜 줍니다. 각 주의 독립성을 보장했던 이유는 13개 주는 본래부터 독립적이었고 자치권을 보장받던 곳이었죠. 영국과의 전쟁 때문에 연합하게 되었었는데요. 각 주의 독립성을 보장한다는 것은 미국의 정체성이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외부 세력과 싸워서 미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통합된 연방정부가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각 주의 독립성과 연방정부의 권한 강화라는 상호간에 모순될 수도 있는 두 가지 권한을 균형감 있게 만들어갔던 것이 미국의 모습이었고요. 물론 이 둘 사이에는 무엇을 더 우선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갈등이 존재하긴 했었지만 결국은 그 균형을 잘 잡아서 지금의 아주 독특한 미국의 정치 형태를 만들어 갔던 것입니다. 미국의 탄생은 시민혁명의 성격을 가진다고 했었죠. 아까 독립선언서를 통해서 그 의미를 파악해 봤는데요. 주권 재민의 원칙이 보장이 됩니다. 모든 권한은 누구에게? 평등한 시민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유평등의 이념 독립선언서에 그대로 반영이 돼 있죠. 별표를 쳐둡니다. 행복 추구권 어디에서만 나타난다? 독립선언서에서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설명되어져 있던 저항권 역시 민주주의의 기본적인 원리가 미국 독립혁명을 통해서 반영이 됐던 겁니다. 영향. 유럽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시민혁명에 미국의 독립혁명이 모델이 됩니다. 우리 프랑스 혁명 배울 때 제3신분들이 미국의 독립혁명의 과정을 목격하고 나서 아, 우리 구제도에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인식하기 시작을 했죠. 그와 같은 유럽에서 일어나고 있는 시민혁명의 롤모델이 됐던 것이 바로 미국이라는 새로운 국가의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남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 독립운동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런 의미에서 미국의 탄생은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었으며 의미를 가지는 계기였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심화학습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사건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미국의 탄생. 최초의 민주공화국을 건설하고 시민혁명의 출발점이자 롤모델이 되었던 미국의 탄생은 인디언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척박한 땅을 개척하고 불굴의 의지로 새로운 세계를 열었던 미국인이 자랑하는 미국인의 정신, 프론티어 정신은 인디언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읽기 자료와 영상을 통해서 인디언에게 미국의 탄생은 어떤 의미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통해서 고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인한 햇살에도 그 봄은 아름다웠어. 숨죽인 들판 위로 꽃잎은 붉게 피어나 끝없이 긴 밤에도 나를 덮은 건 푸르름이라. 필요한 꿈이라도 다시 떠나리라. 모든 바람이 못 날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 행여 이 삶의 끝에서 어쩌면 오지 못할 그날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널 부르리라.
학습과제입니다. 인디언에게 미국의 탄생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공존을 꿈꾸었던 인디언과는 달리 백인들이 보인 모습은 개척정신이라는 이름 하에 인디언의 삶의 터전을 빼앗아가는 과정이었죠. 인디언의 입장에서 미국의 프론티어 정신, 즉 개척정신을 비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기 자료를 읽으시고요. 인디언의 입장에 이입을 해서 비판하는 글을 작성해 봅시다. 비판적인 글을 써보는 겁니다. 4줄 이상 작성을 하셔서 사진 파일로 과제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1차시 수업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